유튜브
구독! 친구들 안녕!
안녕!
나는 찍!
나는 잭
지그재그 티비! <laughs> 친구들, 오늘은 뭘 가지고 놀아볼까요?
자, 오늘은 로보카 폴리 말하는 자판기
자판기! 다시 한번 말하는 자판기!
자판기
와, 우리 친구들이 엄청 좋아하는 로보카 폴리 자판기를 가지고 놀아볼 거예요. 자, 그러면 개봉을 한번 해볼게요. 조금만 기다려요. 짠! 짠!
짜잔!
자, 로보카 폴리 말하는 자판기를 뜯어봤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멋있는 자판기, 그리고 여기 보면 음료수와 동전을 붙일 수 있는 스티커, 그리고 여기에는 동전과 음료수를 붙일 수 있는 자, 하얀색 플라스틱 플라스틱이 있습니다.
스티커.
자, 지금부터 <laughs> 재그 한번 스티커를 붙여볼까?
내가 알았어. 내가 음료수를 붙여볼게요.
음, 재그는 음료수를 스티커를 붙여본대요.
기다려볼게요. 음료수 캔을 한번 붙여볼게요.
저는 그럼 동전을 붙여보겠습니다.
뜯어, 뜯어줘서 주면 안 돼요?
자자자. 자, 각자가 붙이기로 했으니 가위 없나요?
네.
가위?
가위를 주세요.
가위.
가위가 없어요.
자, 우리를 도와주는 보이지 않는 손, 토끼군,
토끼군. 언젠가 나올 토끼군.
토끼군. 자, 우리 토끼군으로부터 스티커를, 가위를 받았습니다. 자, 이 가위로 절반을 잘라서
어. 음료수가 만들어졌어요.
자, 오백 원짜리 동전을 붙여볼 거예요. 와, 오백 원짜리 동전을.
지금 그거 총 얼마예요?
자, 얼마인지는 안 알려줄 건데.
오, 이천 원, 이육, 십이, 만 이천 원이네요.
어우, 어떻게 그렇게 숫자를 잘 세요?
내가 숫자 신동이었어.
숫자 신동이에요. 자, 완구 어린이 은행에서 발행한 오백 원짜리 동전을
그거 우리 집 앞에 있는 마트에서 <laughs> 사용해도 되나?
안 돼요.
왜 안 돼요?
안 됩니다. 자, 이렇게 동전 음료수 만들기 완성!
완성했습니다.
자, 그러면 음료수를
넣어야 되는데 이거 어떻게 넣죠?
자, 음료수는 위에 뚜껑에 넣, 넣어보도록 할게요.
위에 있는 뚜껑에 그냥 넣으면 되나요?
자, 자, 여기 보면은 어? 이 음료수 이 칸에 맞게 그 음료수가 들어가는 자, 삽입, 삽입 구멍이 있어요.
첫 번째는 포카리, 아, 포카, 포카라, 포카라를 넣을게요.
거기에 <laughs> 자, 파란색 음료수.
그 다음 두 번째 뭐예요?
두 번째는 바로 삼 퍼센트 음료 딸기소다.
코카콜라? 삼 퍼센트.
오, 들어가는 소리도.
그 다음 빨간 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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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라.
다음에는 빨간색 콜라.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자, 그 다음에는 칠드런 사이다.
우리 children 아이들이란 뜻이죠.
자, 음료는 모두 다, 다 들어갔어요.
또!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여기 있는 많은 동전으로, 동전으로 음료수를 한번 뽑아볼까요?
음. 어? 지금 나도 돈 좀 줘.
음. 자, 그러면, 자, 분배를 해보자.
<laughs> 우리 서로 분배해서 한번 같이 나눠보자.
너 하나, 나 두 개, 너 하나, 나 세 개, 너 하나, 나 네 개. 와, 공평하다. <laughs> 공평하지 않아?
<laughs> 어, 어, 공평하네. 공평하네.
<laughs> 아, 숫자 잘 세는 줄 알았는데 멍청하구나.
나
자, 우리가 총 갖고 있는 돈은 둘, 넷, 여섯, 여덟, 아홉, 열. 오천 원이니까 내가 다섯 개를 주지.
아싸!
둘, 넷, 여섯, 일곱. 아니다, 여섯 개씩 가져야 되는구나.
아싸!
자, 그럼 먼저 재그, 넌 여기 있는 음료수 중에 어떤 걸 먹고 싶어?
음흠. 어떤 음료수를 먹고 싶냐?
음.
나는 콜라가 먹고 싶어.
음, 그런데 이게 아무래도 전원이 아직 안 들어와가지고 전기를 연결해야 될 것 같은데.
아, 그래?
음.
알았어. 우리 전기를 연결해보자.
자, 전기를 연결해보자. 짠! 자, 우리 동전도 나눠보고 이제 맛있는 폴리 자판기 음료수를 먹어볼 시간이에요.
어? 음료수를 먹고 싶어요.
자, 재그, 너는 무얼 먹고 싶다고 했지?
어. 나는, 나는 파란 포카라를 먹고 싶어. 포카라.
파란 포카라?
포카라.
포카라? 음.
포카라 스웨트.
자, 그런 얘기 하지 말고, 자, 이제 동전을 한번 넣고 포카라를 눌러봐.
네. 자. 어, 어, 동전은 여기에 넣으면 되는 건가?
자, 거기에 동전을 넣어주세요라고 표시가 된 곳에 동전을 넣어주세요.
어, 넣었는데.
자, 그러면 음료수를 눌러볼까요?
넣었어요. 음료수? 어, 뭐야 이거?
오, 오, 오.
Thank you?
Thank you. 자, thank you라고 한 것 같은데요.
나왔어요?
자, 음료수가, 오, 오, 음료수가, 와우!
어우, 시원한 음료수가 나왔습니다.
짜잔! 포카라!
하나 따볼까?
그러면,
아, 아우, 포카리, 아, 포카, 포카리가 너무 맛있어요.
아, 그래?
아우, 시원해.
음, 그럼 나는, 그러면 나는 뭘 먹어볼까요?
정말 시원해.
자, 오백 원짜리 동전을 집어넣어 볼게요.
뭐 먹을 거야지?
자, 동전, 자, 동전을 집어넣고 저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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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삼 퍼센트 부족한 딸기 소다를
Please come again.
Please come again. 동전이 나왔다고 다시 넣어달래요.
어, 다시 넣어.
자,
잘 좀 넣어봐요. 아직도 안 들어갔어요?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했는데 왜 음료수가 안 나오죠?
Thank you.
어?
돈 먹었어. 돈 먹었으면 빨리 주인, 주인 아저씨한테 전화해요.
주인 아저씨요? 아니에요. <laughs> 한국 기계는 툭툭 치면 음료수가 나온다고요.
아, 진짜요?
어?
아, 다시?
이상하네. 어, 주인 아저씨를 불러야 되네. 아, 이럴 수가. 어쩔 수 없이 오백 원을 한번 더 넣어볼게요.
아, 아깝다.
다른 음, 다른 음료를 먹어야 되나?
콜라?
자, 이번에는 칠드런 사이다를 눌러볼게요.
콜라 주세요. Children.
칠드런 사이다! 자, 어, 음료수가 나왔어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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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칠드런 사이다!
어? Children 사이다. 맛있겠다.
자, 엄청 맛있겠는데? 자, 먹어볼게요.
아이, 지저분해.
여러분, 엄청 맛있어요. 엄청! 자, 재그, 하나 더 먹고 싶지 않아?
하하. 하나 더 먹을까?
자, 재그가 하나를 더 뽑아볼 거예요.
자, 다시 동전을 넣고.
넣고, 자,
어, 동전이 빠진 것 같은 느낌인데?
빨리 눌러봐.
알았어요. 나는 그냥 Thank you!
자, 부시지 말고.
안 나왔어요.
자, 이럴 수가.
왜 안 나왔지?
아무래도 자판기에 삼 퍼센트, 삼 퍼센트 음료가 안 들어가 있나?
난, 난 더 볼 거야.
나올 때까지, 지그재그는 나올 때까지.
어? 어, please come again.
자, 기계에 뭔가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 자,
주인 아저씨, 주인 아저씨 빨리 불러야 될 것 같은데?
자, 그러면 저는 이번에 콜라를 눌러볼게요. 자, 하나, 둘,
어? 나온 소리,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콜라.
짜잔! 맛있는 콜라를 뽑았습니다.
하얀 곰이 생각나요.
자, 자, 그러면 이 콜라도 먹어볼까요? 아, 뚜껑을 안 떴네? 저,
어, 아, 뒤로, 뒤로 바라보는 건가? 아.
아, 트름하지 마세요.
아, 역시 사이다만큼 콜라가 맛있군요. 음, 음, 음,
어, 어디지? 뭐야, 이거 무슨 소리야?
음, 어어어어, 이상하다. 띡띡, 여보세요?
어허. 네, 여, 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자, 전화한 사람 말씀하셔야죠.
아, 네, 저는 뽀로로. 뽀, 뽀로로.
어, 뽀로로야, 무슨 일이야?
아, 나 지금 목이 너무 말라서 음료수를 많이 먹고 싶어.
아, 어, 뽀로로야, 마침 나 재그랑 같이 맛있는 로보카 폴리 자판기로 음료수를 마시고 있었는데 너도 얼른 오렴.
알았어, 기다려, 금방 갈게.
자, 자, 우리 친구들, 뽀로로가 맛있는 음료수를 마시러 온대요. 자, 기다려볼까요? 자, 불러볼까요? 뽀로로야, 어디?
너는 게 제일 좋아. 친구들 뭐. 지그야, 안녕.
뽀로로야, 잘 왔어.
어.
우리 맛있는 음료수를 먹고 있었는데 너는 여기 자판기에 있는 음료수 중에 어떤 걸 먹고 싶어?
어허. 음, 나는 음, 칠드런 사이다 먹고 싶어.
칠드런 사이다.
칠드런 사이다.
아, 내가 마셔보니까 엄청 마셨, 맛있더라고. 자, 동전을 넣고 그 다음에 버튼을,
빨리 뽑아줘. 빨리 뽑아줘. Please come again.
자, 음료수가, 자, 이서, 어? 사이다는 엄청 많이 마셔서 안 나왔나봐.
사이다 매진인가 봐. 그럼 남은 거죠.
남은 거는 어, 재그가 아까 맛있게 먹었던 포카라 음료를 마셔보지 뭐.
포카라 스웨트.
자, 음, 동전을 넣고, 자, 포카라. 오!
어, 뭐 나온 것 같은데.
Thank you.
Thank you.
자, 자, 그러면 두 번째로 뽀로로가 고른 음료 포카라.
와, 음료수다. 음료수다.
짜잔!
어, 포카라 음료수다. 난 이거 먹겠어. 아, 뚜껑 안 땄다. 아, 정말 시원하다.
아, 뽀로로 어때?
정말, 정말 시원해. 마치 그리스에 있는 산토리니 바닷가에 온 것 같은 기분이야.
와, 그럼 집에 엄청 잘 뛰어갈 수 있겠구나.
굴러갈 수도 있어. 이렇게.
굴러갈 수도 있어?
이렇게 굴러갈 수도 있어.
자, 우리 뽀로로도 맛있는 음료를 먹고 우리 로보카 폴리 음료수 자판기로 재밌게 놀아봤어요. 우리 친구들 어땠어요? 재밌었나요? 재밌었어, 잭?
뽀로로가 대신 나쁠 거야. 재밌었어요.
아, 뽀로로가 재밌었대요. 우리 친구들 또 다음에 만나요. 안녕!